자, 그러면 여러분들 노래 먼저 같이 고창에서 왔어요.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원곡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듣겠습니다. 자, 교재 받으시고, 자, 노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넷.
어디서 왔느냐고 물으셨나요?
쉬고, 하나, 둘, 셋, 넷.
저 남쪽 산간마을 고창에서 왔어요.
하나, 둘, 셋, 넷. 준비. 하나, 둘, 셋, 넷.
수박 따고 고추 따고 장어도 키우며
하나, 둘, 셋, 넷.
가끔은 모양성내 소풍도 갔어요.
하나, 둘, 셋, 쉬고.
어머니 품속 같은 그리운 내 고향 꿈에서도 들려요 선운사의 종소리.
하나, 둘, 셋, 쉬고. 하나, 둘, 셋, 넷.
청보리가 피는 날 호남선 타고 서울로 왔어요.
하나, 둘, 셋, 넷. 자, 이 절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자, 이 절은 일 절과 동일하고요. 밑에만 가사가 바뀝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후.
어디서 왔느냐고 물으셨나요?
쉬고, 올리고,
저 남쪽 산간마을 고창에서 왔어요.
쉬고, 둘, 셋, 넷. 준비. 하나, 둘, 셋, 넷.
수박 따고 고추 따고 장어도 키우며
둘, 셋, 쉬고,
가끔은 모양성내 소풍도 갔어요.
쉬고,
어머니 품속 같은 그리운 내 고향 꿈에서도 들려요 선운사의 종소리.
둘, 셋, 넷. 둘, 셋, 넷.
동백꽃이 피는 날 호남선 타고
둘, 셋, 쉬고.
서울로 왔어요.
자, 동백꽃이.
동백꽃이 피는 날
타고 둘, 셋, 넷.
고창에서 왔어요.
잘 들으셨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교재 한번 봐주시면요. 밑에 줄 한번 두 줄 볼게요. 거기에 왼쪽에 청보리와 동백꽃이 보면 청보리 옆에 일자가 붙어 있어요. 보이세요? 일. 자, 이건 뭐냐? 일 절만 하라는 거예요. 일 절. 그런데 밑에 동백 보세요. 옆에 숫자가 뭐 있어요? 이와 삼이 있어요. 그럼 뭐 하라? 이 절과 삼 절. 그러니까, 그러니까 청보리는 한 번밖에 안 나와요. 근데 밑에 가면 또 헷갈려. 뭐냐? 서울로 와서는 일 번과 이 번이 있어. 그럼 뭐 해라? 한 번, 두 번. 여기 순서대로. 그러니까 일 번은 첫 번째 부르고 두 번째는 동백꽃이에요. 그 다음 밑에 서울로는 첫 번째, 두 번째는 서울로 하고 맨 마지막 삼 번은 고창에서 왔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언제 하느냐 헷갈리면 순서대로 일, 이, 삼 번대로 부르시면 되는 겁니다. 어디서 왔느냐고. 자, 어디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왔느냐고 포인트. 어디서 왔느냐고. 시작.
어디서 왔느냐고.
제발 저를 따라해보세요. 쳐보세요. 저는 어디서 왔느냐고 이러지 않았죠? 어디서 왔느냐고. 손으로 시작. 왔느냐고 시작.
왔느냐고.
일조가 저한테 물어보세요. 시작.
어디서 왔느냐고.
대구 경산에서 왔어요. 이조가 물어보세요. 시작.
어디서 왔느냐고.
지금 인천에서 왔습니다. 이게 어디서 왔느냐고 물으셨나요? 시작. 물으셨나요? 물에다가 포인트 시작.
물으셨나요?
좋습니다. 자, 어디서 왔느냐? 하나, 둘, 셋, 넷. 어디서 왔느냐고 치고 물으셨나요? 자, 어디서 왔느냐고 할 때 여러분들 잘 보세요. 여기 한 박자 번개. 옆에 내 점이 반 박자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한 박자 반은 어떻게 때리냐? 두 번을 때리다시피 합니다. 보세요. 시작. 어디서? 자, 한 번 때리고 그 다음 뛸 때 어 붙으면 돼요. 천천히 해볼게요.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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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조 해보세요. 시작.
어디서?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지금 때리라고 하니까 어떤 놈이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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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자, 괜찮아요. 이 조. 웃을 일이 없어. 이 조도 해보세요. 시작.
어디서?
오, 오, 잘했는데요. 자, 일 조 시작.
어디서?
자, 그러면 시, 빠르게 시작. 어디서 왔느냐고. 자, 물으셨나요는 점이 없어. 그럼 요건 뭐예요? 몇 박자? 한 박자. 시작. 물으셨나요? 자, 두 번, 한 번이에요. 시작. 어디서 왔느냐고 물으셨나. 이래야 노래가 맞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린이 뽀뽀뽀처럼 박자를 몸으로 때려 넣으면 기억이 여기에 감지가 돼요. 자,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출발해 볼게요. 자, 준비. 자, 두 번 때리고. 어디서 왔느냐고 한 번 물으셨나요? 자, 그러면 저 남쪽 할 때 박자 쉼표가 있어요, 없어요? 없다. 이거는, 이건 치면 안 돼요. 요게 한 마디니까. 여기 없어. 그럼 바로 노래가 들어갑니다. 손. 저 남쪽. 남쪽이 저기. 그냥 손으로 시작. 저 남쪽. 일 조 시작.
저 남쪽.
어, 그건 대전밖에 안 되는데. 이 조 보세요. 시작.
저 남쪽.
아, 재밌게 좀 하세요. 그냥. <laughs> 아, 그게 하기 싫은데 제가 한, 그러지 말고 좀 이렇게 손 좀 번. 저 남쪽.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일 조는 지금 못 산다. 시작.
저 남쪽.
드디어 이제 해남까지 내려갔네, 손이. 그렇게 별거 아니지만 이게 뭐가 들어갔냐, 여러분. 박자 길이가 돼요. 보세요. 손이 저, 저 이렇게 하면 짧아져. 근데 저 하면 길이가 길어져. 저가 여러분들 이 굉장히 긴 거예요. 네 박자짜리예요. 저 네 박자인데 이거를 저 짧아지죠? 길게 시작. 저 남쪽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저 남쪽 상간마을. 자, 상간마을 보면 여러분들 여기 한 박자 반이에요. 그 몇 번 때리라고? 두 번. 시작. 상간마을 두 번 시작. 상간마을. 자, 우리 자, 저 남쪽부터 해보면 저 남쪽은 쉼표가 있다 없다? 저 남쪽 쉼표 있다 없다. 저는 바로 하나, 둘, 셋, 넷.
저 남쪽.
두 번. <laughs> 어머님들 상간마을을 때리고 들어와야죠. 시작. 저 남쪽 상간마을 갑니다. 저 남쪽 하나, 둘, 셋, 넷. 저 남쪽 상간마을. 자, 고창에서 왔으면은 몇 박자? 항상 이게 기준이에요. 여기 보면 안 돼. 이거 기준. 한 박자. 그럼 시작. 고창에서 왔어요. 시작.
고창에서
왔어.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이렇게 지도하는 게 좀 약간 무식해 보일 수 있고 왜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 할 수 있지만 이렇게 해야만 여러분 인지를 해요. 손으로 때림으로써 머리에 와닿습니다. 여러분 저 그냥 노래 강사 아니에요. 유명하다는 가수는 다 가르치는 작곡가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최대한 박자에 인지할 수 있도록 가르치는 거니까 해보세요. 그러면 재미가 있어요.
남쪽 상가 이거 하고요. 이거 하고 어마어마한 차이. 손 아자! 할 수 있다. 일 조 아자! 제목 정신 바짝 차리세요. 이 조 아자! 강사! 예, 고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갑니다. 준비. 자, 두 번 때리고 어디서 왔느냐고 한 번 물으셨나. 손 뻗고 서남쪽 두 번 상강마을 한 번 때리고 고창에서 왔어요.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이제 제가 한 번, 두 번 안 할게요. 여러분이 때려야 돼. 여러분 노래방 갈 때마다 송가하고 옆에 쫓아가서 어머니 두 번! 한 번! 이거 못해요. 여러분 불러도 다 못 가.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보고 때려야 돼요. 자, 갑니다. 할 수 있죠? 네. 누가 잘 맞추나 조별로 보겠습니다. 잘 맞추는 조는 먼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끝나고. 못 맞춘 조는 청소하고, 못 가긴 뭘 못 가요. <laughs> 청소하고 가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준비. 여러분, 하나, 둘, 셋, 넷. 셋, 넷. 하나, 둘, 셋, 넷. 치고. 어머님들 저 집에 갈라요. 지금 보니까 제가 이 카메라들이 만약에 어머님들 비쳤으면 난리도 아니야, 지금. 이거 때리자니 노래가 안 되고, 노래를 하자니 이것이 안 맞고, 그래 어떻게 때려요? 에라 모르겠다. 다 때려요. 총무님도 틀렸습니다. <laughs> 본인이 깜짝 놀라 왜 나하고 눈이 딱 마주친 거야. 그러니까 틀렸는데 어머. 자, 여러분 손 아자. 그만큼 경험의 노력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노래는 대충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그러니 여러분들 만약에 이게요, 악보가 그나마 있어가지고 한 박자 반 박자 뭐 요 표시가 있는데 노래방에는 악보가 없다. 그러니까 외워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전에 우리 다 외워서 했어요. 자, 다시 한번 여기까지 한번 해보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준비! 자, 두 번 때리고 한 번 때리고, 자, 손을 뻗어주고 두 번 때리고 한 번 때리고, 박수 한번 더 주시기 바랍니다.
이름이 지루하지가 않아요. 왜? 딴 생각이 절대 없어. 이게 바빠 죽겠는데 뭘 딴 생각하냐고. 자, 그 다음에 보세요. 뭘 딴대 처음에?
수박.
보세요. 수박 따고 시작.
수박 따고
고추 따고
고추 따고
수박 따고 고추 따고 시작. 수박 따고 고추 따고 시작.
수박 따고
고추 따고. 자, 여러분들 수박과 고추를 한 손은 오른손은 수박을 따고 왼손은 고추를 한번 따세요. 그냥 한 손으로 수박 따고 고추 따고 장어 키우고 다 이러지 말고 변화를 줘야 돼요. 시작. 수박 따고 고추 따고. 자, 일 조 시작.
수박 따고 고추 따고.
어, 여기 농사일 다 끝냈어요. 이 조 시작.
수박 따고 고추 따고.
아, 현실이가 하면 다 딴 거야. 어, 잘했어. 그 다음 갑니다. 자, 근데 수박 앞에 뭐가 있어요? 한 박자 시작. 수박 따고 고추 따고. 하나, 둘, 셋, 넷. 수박 따고 고추 따고. 그 다음 장어도 키우며 시작.
장어도 키우며.
장어도 키우며.
장어도 키우며.
자, 그러면 이 수박 따고부터 한 번 시작. 수박 따고 고추 따고. 자, 장어는 힘이 좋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손을 엄지를 들어. 장어도 키우며. 됐어요?
네.
하나, 둘, 셋. 자, 시작. 수박 따고 고추 따고 장어도 키우며. 와, 일 조 한번 보이세요. 시작.
수박 따고 고추 따고 장어도 키우며.
I love you. 드디어 이제 점수를 드렸어요. 사랑을. 이 조, 이 사랑에 받고 싶으면 제대로 하세요. 시작.
수박 따고 고추 따고 장어도 키우며.
현실 때문에 줘야겠어. 고마워. 자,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준비 앞에 보세요. 자, 갑니다. 준비. 자, 한 번 때리고. 수박 따고 고추 따고 장어도 키우며. 자, 그 다음에 어디 간대요? 가끔은 모양새. 자, 그럼 여러분들 여기 한 박자 반이야. 한 박자만 몇 번? 두 번. 시작. 가끔은 시작. 자, 때리면서 가 하면 안 돼요. 때릴 때가 기다려. 시작. 가끔은 일 조 시작.
가끔은.
오, 웬일이세요? 대박. 아, 원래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이 조 시작.
가끔은
어, 좋습니다. 시작. 가끔은 모양성에. 자, 두 번 시작. 가끔은 모양성에. 자, 두 번 때리세요. 시작. 가끔은 모양성에 소풍도 갔어요. 소풍도 갔어요도 좋은데 요 자를 끌어올려주세요. 소풍도 갔어요. 시작.
소풍도 갔어요.
요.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소풍도 갔어요. 자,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준비. 자, 한 번 때리고. 수박 따고 고추 따고 장어도 키우며 두 번 때리고. 가끔은 모양성에 소풍도 갔어요. 여기까지 박수 한번 주시면. 자, 처음부터 오겠습니다. 처음부터 준비. 자, 두 번 때리고. 어디서 왔느냐 한 번 물으셨나요? 자, 손을 뻗고 천남 두 번 상감마을 한 번 고창에서 왔어요. 자, 여러분, 자, 한 번 때리고. 수박 따고 고추 따고 장어도 키우며 두 번 때리고. 가끔은 모양성에 고창도 갔어요. 여기까지 박수 한번 주시면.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자, 그럼 보세요. 어머니 품속 같은 할 때 또 어머니 앞에 뭐가 있어요? 쉼표가 있죠. 몇 번? 두 번. 요 점이 있는 거냐 없는 거냐 차이를 잘 봐야 합니다. 그러면 어머니 하는데 두 번. 시작. 어머니 시작. 어머니. 근데 어머니도 두 가지가 있어요. 보세요. 정갈하게 부르는 어머니 어가 나오는 게 있고요. 애절하게 부르는 패턴. 보세요. 어머니. 오, 오, 오늘 잘했어요. 어머니. 이거랑 어머니. 어떤 거로 가는 게 좋아요? 어머니. 아, 요게 좋죠. 자, 일 조 감정을 넣어서 시작.
어머니,
어, 자, 두 번 때리고 해볼게요. 시작.
어머니,
이제 제가 눈이 자꾸 일 조로 가려고 그래요. 이 조 시작.
어머니,
일 조 죄송하지만 눈이 자꾸 이 조로 또 가려고 하네요. <laughs> 자, 어머니는 몇 번? 두 번 때립니다. 그래서 그냥 우리가 잘 알아두세요. 감정을 넣어야 될 때는 호흡으로 조절합니다. 그냥 어, 어 이게 아니라 어머 뱉어줍니다. 시작. 어머니 품속 같은 갑니다. 하나, 두 번 때리고 어머니 품속 같은 그리운 내 고향. 자, 멜로디 외우세요. 어머니 품속 같은 그리운 내 고향. 해보세요. 두 번 시작. 어머니 품속 같은 그리운 내 고향. 자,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기억하세요. 자, 준비 갑니다. 자, 두 번. 어머니 품속 같은 그리운 내 고향. 자, 꿈에서도 들려요. 선운사의 종소리. 꿈의 앞에 몇 박자? 한 박자. 그럼 때리다. 시작. 꿈에서도 들려요. 다시 한번 시작. 꿈에서도 들려요. 선운사의 종소리. 아련하게 와 닿으니까 종소리. 이렇게 아련해. 선운사의 종이 땡, 땡 이렇게 울지. 땡 이러지 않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은은하게 선운사의 종소리 이렇게 아련하게 귀에다 대고 꿈에서도 들려요 선운사의 종소리 이런 표현을 하면 좋아요. 그냥 막 부르는 게. 자, 일 조 한번 해볼까요? 자, 앞에 꿈에서도 시작.
꿈에서도 들려요 선사의 종소리.
요 종은 선운사 종은 아닌 것 같아요. 이 조 보겠습니다. 시작.
꿈에서도 들려요 선사의 종소리.
아, 이게 선운사의 종소리 같아요. <laughs> 아, 이렇게 잘했다고 하면 박수까지 치고 그러네. 자, 꿈에서도 앞에 뭐가 있다? 한 박자씩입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꿈에서도 들려요 선운사의 종소리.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 자, 어머니 품속 같은 부터 갑니다. 준비. 앞에 보세요. 자, 갑니다. 헤이 헤이. 어머니 품속 같은 그리운 내 고향. 한번 때리고 꿈에서도 들려요 선운사의 종소리. 자, 드디어 이제 거의 끝에 왔습니다. 청보리 앞에 몇 박자? 한 박자. 청보리 앞에 한 박자. 그럼 시작. 청보리가 피는 날. 시작. 청보리가 피는. 그런데 드디어 이제 하나 일러드릴게요. 요걸 몇 박자라고 할까요? 반 박자. 그래서 여러분, 청보리가 피 하면 안 돼요. 청보리가 피가 아니라 저보세요. 청보리가 피. 자, 저보세요. 손. 저보세요. 피가 내렸다 올라갈 피. 저보세요. 피. 시작. 피. 올라갈 때 피. 아니, 내릴 때 피 하지 마시고 올라갈 때 시작. 피. 시작. 피. 연속 세 번 시작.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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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조 연속 세 번 시작.
피, 피,
그 무서운 피 같아. <laughs> 자, 이 조 시작.
피, 피, 피.
보셨죠? 지금 일 조 표정이 다음부터 여기부터 시키래요. 그렇게 할까요? 아, 네, 했네요. <laughs> 보세요. 자, 여기, 아, 그럼 가봅니다. 청보리가 피는 날. 자, 한 박자 보세요. 청보리가 피는 날. 자, 저 봤죠? 어떻게 하는지 일 조 시작.
청보리가 피는 날.
틀렸어요. 피 할 때는 비 올라갈 때 피해야 돼. 내릴 때 피하면 안 돼. 이 조 시작.
청보리가
오히려 이, 이렇게 갔는데 더 안 되니까. <laughs> 자, 다, 아, 다시 해요? 알았어요. 시작.
청보리가 피는 날.
자, 어머님들, 자, 보세요. 청보리가 피. 시작. 청보리가 피는 날. 예, 그렇게 기억하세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청보리가 피는 날. 호남선 타고 갈 때 호남선 앞에 몇, 몇 박자? 한 박자. 보세요. 시작. 호남선 타고 시작. 호남선 타고. 자, 청보리가 피는 날. 하나, 둘, 셋, 넷. 청보리가 피는 날 호남선 타고. 자, 서울로 왔어요. 드디어 끝났습니다. 서울로 앞에 몇 박자? 한 박자 반. 그래서 몇 번 때린다? 두 번. 시작. 서울로 왔어요. 시작. 서울로 왔어요. 자, 고창에서 왔으니까 손을 어떻게? 왔다 할 때 이렇게 당기는 거예요. 갔다고 할 때 밀어주는 거. 그래서 두 번. 시작. 서울로 왔어요. 자, 일 조 해봅니다. 시작.
서울로 왔어요.
와우. 이 조 시작.
서울로 왔어요.
아, 드디어 이 조가 이제 정신을 바짝 차려가지고 너무 보기 좋아요. 자, 여기 일 조 시키기 너무 잘한 것 같아. 자, 그럼 여기까지 한번 여러분들. 자, 그러면 보세요. 다 됐는데 이 절 갑니다. 동백꽃이. 자, 한번 때리세요. 시작. 동백꽃이 피는 날 호남선 타고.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고창에서 와서는 두 번 안 때려요. 한 번 때립니다. 서울로 와서 저 보세요. 서울은 두 번. 시작. 서울로. 고창은 시작. 고창에서. 요거 헷갈리면 안 돼. 서울로 시작.
서울로.
고창 시작.
고창에서.
예, 그 차이만 알아두면 돼요. 이렇게 해서 강의 끝났습니다. 박수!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네.
가자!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헤이, 하나, 제가 박자를 맞춰드릴 테니까 꼭 때리시면서. 자, 가수 김혜수의 고창에서 왔어요. 출발합니다. 준비. 자, 여러분, 자, 두 번 때리고 어디서 왔느냐 한 번 물으셨나요? 손을 뻗으면서 천남 두 번 산간마을 한 번 고창에서 왔어요. 여러분, 자, 한 번 때리고 수박 따고 고추 따고 장어도 키우며 두 번 때리고 가끔은 모양성에 소풍도 갔어요. 두 번 어머니 품속 같은 그리운 내 고향 한 번 때리고 꿈에서도 들려요 천사의 종소리 한 번 때리고 청보리가 비 한 번 호남선 타고 두 번 때리고 서울로 왔어요. 박수로 헤이. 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띠띠띠리디 띠띠리띠. 다시 한번. 자, 두 번 때리고 어디서 왔느냐고 한 번 물으셨나요? 손을 뻗어주고 천남 두 번 산간마을 한 번 때리고 고창에서 왔어요. 준비. 자, 한 번 때리고 수박 따고 고추 따고 장어도 키우며 두 번 때리고 가끔은 모양성에 소풍도 갔어요. 두 번 어머니 품속 같은 그리운 내 고향 한 번 때리고 꿈에서도 들려요 천사의 종소리 한 번 때리고 동백꽃이 피 한 번 호남선 타고 두 번 때리고 서울로 왔어요. 자, 한 번 때리고 동백꽃이 피 한 번 호남선 타고 한 번 때리고 고창에서 왔어요. 박수로. 아, 이렇게 배워도요, 우리 어머니.